오늘은 별내에 있는 장어집에 왔어요. 가게 이름도 귀여운 장어의 꿈. 여기는요, 들어서자마자 해야 되는 게 있는데요. 사람들 구경하지 말고요. 왼쪽에 있는 번호표부터 뽑으셔야 해요. 열 시 삼십 분 오픈인데 저 벌써 팔십일 번. 그래도 금방 빠지긴 했답니다. 포장 구매 시 십 퍼센트 추가 할인에 대기 없이 바로 구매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장어의 꿈은 국내산 민물장어를 산지 직거래를 통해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는 곳인데요. 처음에 왔을 때 품절되면 어쩌지 했는데 저기 뒤에서 계속 손질해서 채워 넣어 주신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는 아이들 포함 아홉 명이고요. 십칠만 원대로 구매하면 적당하더라고요. 잘 모르시겠으면 직원분께 여쭤보시면 알려주신답니다.
Soy and sweetness, smoke and fire, lifting spirits,
결제 후에는 좌석번호 주시는데 잘 찾아가시면 되세요. 이렇게 인원수에 맞게 세팅되어 있고요. 상차림 비용은 별도랍니다.
Even your heart does little grin.
명이나물, 각종 쌈 등 다양한 반찬은 무한으로 제공되고 있어요.
Can you feel the thrill?
테이블 오더에서 필요한 거 더 주문 넣으시면 되는데요. 저희는 장어탕과 공깃밥을 주문했답니다.
On your plate, I
장어 맛있게 굽는 법 적혀져 있으니 그대로 보고 구우시면 된답니다.
water to flame.
장어의 껍질 등 부분을 먼저 불판에 올리고요.
Not just food, I'm a melody.
흰살 부분에 천일염도 적당량 뿌려줘요. 껍질 부분이 노릇해지면 뒤집어서 흰살 부분도 잘 구워주고요. 참고로 여기 장어탕 진짜 맛있어요. 들깨가루 올려져 있는데 쉐킷쉐킷해서 잘 드시면 되세요.
Yes, I'm the dream of you, the star on your dish.
셀프 코너에서 반찬도 필요한 만큼 자유롭게 가져다 드시면 되고요. 명이나물 진짜 맛있어요.
So take a bite and close your eyes. Taste
전 사실 장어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장어의 꿈이 오면 장어가 왜 이렇게 맛있는 거죠? 그럼 나 장어 좋아하는 건가? 불판에서 맛있게 장어가 구워지고 저의 젓가락질도 빨라지네요. 소스에도 찍어 먹고 명이나물이랑도 같이 먹고
In a silver stream, chasing stars.
장어 속이 참 촉촉해서 맛있어요.
Now I sizzle on a plate So fine, brushed in sauce, I start to shine.
아홉 명에서 십칠만 원에 배부르게 먹은 거면 혜자 맞죠?
I'm the dream of eel. Can you feel the thrill?
누군가에게 힘이 되고 맛있는 기억이 되는 장어의 꿈.
Tasty chill.
테이블마다 장어 진액도 주신답니다.
My fame, every bite you'll call my name.
저희는 장어탕 좋아해서 포장도 했어요.
It's the dream of eel.